잠시 스쳐가는 청춘 훌쩍 가버린 세상 백년도 힘들 것을 천년을.
11월 8일 화요일 9시 36분입니다. 즐거운 운전하십시오.
정릉 삼거리 운동 끝나고 집으로 갑니다. 야경 좋습니다. 비오는 날 야경.
아니 근데 그 라오스 간 그 떠돌이 영감 엉뚱하면서도 아주 그냥 뭐라 그럴까, 자기의 그 멋으로 사는 것 같아요. 그냥 엉뚱하면서도 좌우지간에 방을 하나 딱 얻고 독채를 얻고, 그러니까 라오스 돈으로 2,500만 깁 줬대요. 그러니까 한국 돈으로는 뭐 한 180만 원 정도 딱 얻고, 그리고 뭐 그 뭐야 그 뭐 저 21살 먹은 아가씨한테 뭐 자기를 좋아할 거냐고 물으면서 하여간 엉뚱해요. 야, 어떻든 재밌어요. 인생이 뭐 있습니까? 그죠? 엉뚱해야 사람들이 좋아하지 뭐. 근데 실제로는 47살 차이면은 뭐라 그럴까, 딸도 아니고 손녀나이요. 손녀나이. 실제로는 손녀뻘이지 뭐. 하여간 독거노인도 맨날 뭐 19, 20 얘기하는데 떠돌이 영감도 21. 하여간 참 재밌어요. 인생이 뭐 있습니까? 그죠? 건강하고 재밌게 본인 하루하루 즐기면 그만이지 뭐. 그러니까 나도 배드민턴을 딱 치고 집으로 가는 거 아니에요. 운동하는 이유도 다 재밌게 살라고 그러는 거지 뭐. 우리의 경찰차. 어떻든 간에는 이제 전쟁도 지금 이스라엘하고 이란 안 한다고 하는 것 같으니까 코인이 좀 정상 올라가야 되는데 딱 정리하고 나도 이제 뭐라 그럴까, 한 달 살기로 딱 라오스 같은 데 가서 구경하면서 유튜브도 딱 찍으면 재밌을 것 같은데, 아주 여기 뭐 지금요 서울에서만 이렇게 딱 찍는 건 한계가 있고, 좀 새로운 데 가서 딱 유튜버 찍으면서 좀 재미를 북돋우면은 사람들도 좀 호기심으로 막 늘지 않을까 싶어요. 뭐든지 재밌으면 되니까. 근데 어떻든 지금 사람들이 너무 좀 뭐랄까 이기주의적인 게 있는데, 조금 운동도 하고 뭐 좀 여행도 하고 스트레스 안 받고 살아야 그게 최고 현명하지 않을까 싶어요. 아프고 나면 뭔 소용이 있습니까? 지금 뭐 병원, 대형 병원에는 뭐 전공의가 부족하다 뭐하다 그러는데, 아프고 나면은 뭐. 아유, 여기까지만 찍어야 되겠다.